가잖아. 네. 이 상태에서 손이 출발하고 다리가 따라서 뒤를 잡아주잖아요. 그죠? 자, 이거는 접촉면이 여기 하나뿐이고 이것만 노리고 하는 거고, 네, 옆에서 하는 데 대해서도 마찬가지. 팔이 들림과 동시에 이 다리가 뒤를 틱, 틱탁 하고 받쳐주는데 이 힘 방향 자체가 이 사람을 이 다리가 움직이게 만들어줘야 돼. 그죠? 그래서 접촉면이 여기잖아. 그래서 쿵 여기서 넘어가.
음,
오케이? 다리가 걸려버리니까. 네, 올라왔는데 수퉁을 해서 쿵 여기서 넘어. 이렇게 여기 요게 떠버리는 거야.
음,
그래서 빡! 이렇게 크로스 여기서 들어간다고 했을 때 가까이 붙어있는 사람에서 쿵 흔들어 자, 여기서 들어가도 되겠지.
음.
확실하게 흔들 수 있는 거고, 이 발 자체가 여기서 쿵 요 해준 상태에서 쿵 떠주고 그냥 이쪽으로 이리 들어가. 기본적으로 타격하고 grappling하고가 다른 기술이 아니야.
네.
같은 건데.
네, 방금 홍가권 꽝 꽝 들어간다고.
네.
네, 여기서 꽝 꽝 들어가는 똑같은 기술이지. 이거랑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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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같은 기술이에요. 쏘리. 이렇게 있잖아. 네. 형님은 이 축을 넘기는 거야. 그러니까 이 다리가 먼저 움직여. 그럼 나는 여기 갖다가 대는데
아,
네. 네.
얘가 이 다리가 움직여야 되잖아요.
네.
그러면은 이 축이 먼저 가야 돼요. 이 축이 가줘야 얘가 간다고. 이 골반이 가줘야.
음,
그럼 내가 칠 때 여기 가면 힘이 어디서부터 붙어? 여기서부터 들어요. 그래야 넘어가.
음.
콜롬 형님.